아멘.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다 같이 한번 암송하는 마음으로 합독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주인이냐 관리인이냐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강단 메시지 설교 제목이 뭐냐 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면서 그분은 못하실 게 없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그랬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유일하신 한 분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 곁에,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배경이 되시고 힘을 주시고 강단을 통하여서 매주마다 방향을 설정해 주시는 그 내 곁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이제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주인임을 우리는 잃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 인생들은 이 우주 만물을 선물로 받은 우리들은 관리인입니다. 청지기죠. 예. 하나님이 모든 걸 통치하시지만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마어마한 지배권, 정복권을 우리는 받은 자들이죠. 그러면 우리들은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대로 이제 잘 관리하면서 그렇게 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창조주이신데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나왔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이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내가 알몸으로 나왔사오니 알몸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러죠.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의 하루의 시작도 그렇게 하면 되고 일주일의 시작도 그렇게 하면 돼요. 1년의 시작도 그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원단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불신자들도 그걸 알고요. 벌써 해돋이 보러 가가지고 어디 산에 가서 빌잖아요. 한 해를 시작을 그 귀신하고 시작하려고. 우리는 그런 어떤 형상을 가진 자연을 숭배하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지요. 모든 것을 말씀으로 완벽하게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루를 위탁하면서 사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 올바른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이 꼬일 일이 없지. 아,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까? 어? 아, 나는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아, 답답해 죽겠네, 미치겠네, 뚜껑 열리겠네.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시작이 틀려서 그래요. 하나님으로 시작 안 해서 그래요. 그냥 내가 막 뛰면 되는 줄 알아. 아니거든요. 물론 게으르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 보좌로부터 오는 그 힘을 가지고 하루를 뛰어야죠. 일주일을 은혜 받고 뛰어야죠. 1년을 은혜 받고 뛰어야죠. 내가 사업을 시작한다. 하나님으로 또 시작을 해야지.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망각하고 그 어마어마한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 도움 없이 어떻게 살아요, 우리가? 안 되거든요. 우리가 때로는 착각을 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왜? 내 머리를 믿고 내 지식과 어떤 그 달란트, 기능, 나름대로 다 뭐 자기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믿고 막 뜁니다. 하나님 없이 뛰어봅니다. 금방 앵꼬나죠. 금방 한계 오죠. 그것 갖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걸 시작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어야 오늘 하루도 보장받아요. 우리가 왜 주일을 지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달력을 보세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아니에요. 예? 다 뛰고 나서 나중에 다 끝나고 이제 예배드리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 뭡니까? 주의 날이요. 주일. 빨간 글씨 쳐졌잖아요. 그날은 쉬라는 거예요. 이 달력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성경에서 6일 동안 일하고 주일은 안식일은 쉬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된 거예요, 전부. 우리 하나님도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난 뒤에 다 안식에 들어가시잖아요. 안식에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들은 일주일에 한 번은 쉬어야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를 쉬어줘야 거기에는 다 의미가 다 있어요. 예. 내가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에요. 영적으로 재충전하는 시간이거든요. 우리 충전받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잠을 좀 줄이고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또 새벽을 깨우고 우리가 예배하는 거 왜 그렇습니까? 이게 하나님으로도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이러면 눈에 보이지 않는 활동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보좌로부터 하늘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라. 이게 보좌로부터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시간이요. 보이지 않는 성령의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임재하는 시간이란 말이죠. 틀림없거든요. 왜요? 마가다락방에 그렇게 역사하셨잖아요. 언약 잡고 모여서 기도하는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죠. 고넬료 가정에 가서 베드로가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거기 모여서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 위로부터 성령이 내려오시는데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다 내려오잖아요. 심지어 이방인까지 성령이 내려오신다 이 말이에요. 뭐 성령이 내려오시면 그거 끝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내 한계를 넘어서 버려요. 내 달란트가 더 빛이 나요. 공부가 더 잘 되어져요.
기도하고 공부하는 거하고 기도 없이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공부하는 거하고 내 머리만 믿고 안 될 겁니다. 안 됩니다. 금방 한계 온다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목사님 내 입장 몰라서 그러죠. 내가 얼마나 바쁜데 무슨 예배를 드리고 무슨 기도를 하고 무슨 하나님을 찾고 시작을 해요. 천만의 말씀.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사업 발로 뛰어보세요. 하나님 없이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직장생활 하나님 없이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생활 내가 은혜 받지 않고 어떻게 그 가정을 내가 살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살려요? 팡팡 지죠. 자식 때문에 지죠. 남편 때문에 지죠. 아내 때문에 지죠. 그렇잖아요. 예? 내가 또 뭐 가정 안에서 뭐 경제 문제 때문에 지죠. 예? 가족들 쳐다보면 한숨 쉬죠. 어떻게 그 가정을 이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살릴 수가 있냐고. 예? 은혜 받지 않고는 안 돼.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요. 제가 오늘 딱 눈을 뜨니까 4시 22분이더라고요. 그러면 딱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딱 앉아가 등을 딱 기대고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눈 뜨면 하나님. 그게 하나님을 주인으로 창조주로 인정하는 행위죠. 그게 하나님. 어떻게? 성삼위 하나님을 찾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시고 성취하시니까. 성자 예수님은 지금도 삼저주를 꺾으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니까. 성령 하나님은 무능한 우리들에게 성령으로 내주 인도 역사하시고 능력 주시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작품으로 말미암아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가 믿게 되어지면서 하나님 자녀된 것. 일곱 가지 신분 권세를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면서 기도응답 주시고 흑암 권세 꺾고 하늘의 천군 천사 보내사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천국 배경을 가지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이제 남은 생에는 다른 거 아닌 예수 증인으로 세계복음화 증인으로 오늘 또 살게 하옵소서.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나는 한계가 많아요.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IQ가 너무나 저는 낮아요. 하나님 영역을 주세요. 지력을 주세요. 체력을 주세요. 경제력을 주세요. 사람을 붙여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주세요. 인력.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쭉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또 심장이 뜁니다. 오늘 또 코에 바람이 나오네요. 오늘 또 볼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오늘 또 만지고 걸을 수 있고 말씀을 심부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소원을 위하여 전도자로, 예배자로, 감사자로 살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찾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알았어, 알았어 그래. 하나님이 들으시. 그 시간이 얼마나 좋은지. 왜? 조용히 주님과 데이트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기도, 하나님과 깊은 기도, 말씀도 깊은 묵상. 그렇죠. 이제 깊어져야 되거든. 찬양을 하나 해도 깊은 찬양이 돼요. 왜? 찬양의 가사를 음미하면서. 아까 그 찬양 79장 찬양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예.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시작을 하는 게 얼마나 좋냐고. 오늘 이 새벽에도 딱 예배드렸는데 나도 모르는데 지금 충전이 되잖아요. 충전돼요. 우리가 휴대폰 쓰려면 충전해야 되잖아요. 지금 딱 우리가 코드 꽂은 시간이거든요. 예? 충전기에 딱 휴대폰 코드 꽂고 충전하잖아요. 그래야 쓸 거 아니에요. 휴대폰 안에 무한한 능력이 그 안에 그 자료가 들어있잖아요. 예? 그런데 방전되면 소용없어. 우리들도 얼마나 이 몸이 대단해요. 그런데 영적으로 충전되지 않고 맨날 밥만 먹고 육신것만 채워가지고 그러면 되겠어요? 우리는 짐승이 아니잖아요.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시 창조 있게 질서 있게 창조했는데 질서, 창조 질서가 뭡니까? 다른 거 아니잖아요. 물고기는 물에서, 그렇죠? 나무는 땅속에서, 새는 하늘에서. 이게 창조 법칙이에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하도록 만들었잖아요. 창조 질서. 그래서 주일과 평일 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죠? 이런 창조 질서를 하나님이 딱 설정해 놓을 때는 그렇게 살아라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깨지면 문제 오죠. 무질서해지죠. 혼돈, 흑암, 공허 찾아와요. 질서 깨지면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질서를 따라서 딱 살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저는 요즘 들어서 그걸 느껴요. 뭐냐? 집안에서 할 일이 많아졌어. 설거지 해야지, 밥 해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청소해야지. 할 일이 많단 말이에요. 많아요. 그러면 막 어떤 때는 막 화장실 갈 수도 없을 정도로 막 분주해. 그걸 깨닫는 게 뭐냐? 아무리 바빠도 하나씩 하나씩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을 생각하면서 질서 있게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아무리 바쁘다고 바늘 허리에다 묶어서 바느질 못하거든. 그 생각이 들더라고. 바늘 귀에다가 거기다가 실을 끼워서 바느질을 해야지, 아무리 바늘 귀 안 들어간다고 해서 막 바늘 허리에다가 묶어가지고 바느질 할 수 있냐? 못합니다. 못해요. 그래서 깨닫는 게 차근차근 바쁘다고 분주하다고 벙벙 뜨지 마. 차근차근 질서 있게 해야 되는 거야. 질서 있게 하나씩 하나씩. 응? 먼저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하는 거야. 깨닫는 게 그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딱 질서를 딱 셌잖아요. 그럼 그 질서대로 딱 하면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왜 딱 질서 있게 딱 하면, 그러면 모든 것이 형통케 되고 거기 하나님의 역사에 질서가 깨져버리면 끝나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요, 우리 사랑하는 새은의 모든 가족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시고 내가 주인처럼 하나님 없이 그렇게 살지 마세요. 주인이냐 관리인이냐. 우리는 관리자입니다. 청지기. 하나님이 우리 지배권을 주셨어요. 정복권을 주셨어요. 나를 이겨야 됩니다. 나의 영적 문제를 정복해야 되죠. 그렇죠? 나도 못 이기면 되겠어요? 막 내가 막 열받는다고 해서 그건 지는 거거든요. 짜증내고 지는 거거든요. 염려하고 지는 거거든요. 두렵고 불안하고 지는 거거든요. 진 거거든요. 그 정복 못한 거예요.
우리의 주변의 환경, 가정환경, 직장, 사업, 사회, 학교, 환경, 세상 문화, 휴대폰도 절제가 안 돼가지고 거기 정복당하고 그러면 되겠냐고. 안 되지. 정복권을 주셨잖아요. 그게 바로 질서를 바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면서 청지기의 사명, 관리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